다음 명제의 참 또는 거짓을 판별하여라. 단 x와 y는 실수입니다. 자, 일 번. x가 삼의 양의 배수이면 조건 P죠. x는 육의 양의 배수이다. 조건 Q입니다. 이렇게 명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는 조건 P, x가 삼의 양의 배수이면 내 진리집합을 한번 만들어 보자. 삼의 배수 이렇게 될 거고, 조건 Q, x는 양의 육의 양의 배수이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조건 Q의 진리집합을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판단해 보세요. 집합 P와 집합 Q, 누가 누굴 포함하고 있니? 자, P가 Q 안에 쏙 들어가 있니? 아니죠. 지금 Q가 P 안에 포함되어 있는 형태의 부분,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하지? 음, 그럼 이럴 때는 거짓입니다. 우리가 명제가 참일 때는 P이면 Q이다 해서 요거 짝대기를 이렇게 두 개를 쓸 겁니다. 네, 이렇게 되면 참인데 요건 거짓입니다. 네, P가 Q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자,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이면, 자, 조건 P죠. x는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조건 Q입니다. 조건 P부터 한번. 자, P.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를 인수분해했어요. 이, 일, 마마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이 영이고 x는 이 또는 x는 일. 그래서 조건 P는 원소나열법으로 표현하면 일, 이 딱 두 수만 원소로 가지고 있는 진리집합이 되고요. 조건 Q는 x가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자, 이렇게 했더니 또 바보같이 선생님 일, 이, 삼, 이, 오라고 쓰는 멍청한 짓을 하지 말라고요. 실수입니다. 그래서 조건 Q는요, 우리가 수직선에다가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영과 사에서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모든 수를 우린 진리집합 Q라고 나타낼 거야. 그럼 이때 P의 원소 일, 이는 여기, 여기 있지. 그러니까 P라는 집합이 Q라는 집합 안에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네. 네, 그러면 이 명제는 참입니다.
세 번째, x, y가 무리수이면 x 플러스 y도 무리수이다. 자, x와 y가 각각 무리수야. x가 무리수고 y도 무리수야. 그럼 이때 x 플러스 y는 무리수와 무리수를 더했으니까 무리수가 될까요? 대체적으로 그럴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선생님이 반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x가 루트 이고 y가 마이너스 루트 이야. 자, p라는 조건은 만족시켰죠. 그런데 x 플러스 y, 자, 루트 이와 마이너스 루트 이를 더했더니 영이네. 영이라는 수는 유리수죠. 그러니까 이 수는 무리수가 아니죠. 네, 반례 성립했습니다. 그래서 삼 번 주어진 명제는 거짓입니다. 이렇게 반례는 P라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예에서 Q라는 조건을 부정하게 되는, 만족시킬 수 없게 되는 그 예를 하나 찾는 걸 우린 반례라고 합니다. 네, 다음 문제는 딱 거짓인 명제의 반례를 찾는 문제죠. 진리집합, 전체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P의 진리집합을 각각 대문 P, 대문 Q라고 표현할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 나타내어졌습니다. not P이면 Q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를 모두 구하여라. not P이면 Q라는 명제가 있어요. 자, 이걸 질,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not P는 P의 여집합이고 Q는 이렇게 돼. 그러면 이 명제가 참이 되려면 P의 여집합이 Q 안에 모두 포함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이게 거짓이 되는 반례는 선생님이 자, 반례 계속 지금 강조해서 얘기하고 있죠. 일단 어떤 원소가 P 여집합에 있어야 돼. 그런데 그 원소가 Q에 있지 않은 걸 찾는 거야. 자, 첫 번째 조건부터 해결을 해보자. P 여집합에 있어야 돼. P 여집합, P가 아닌 부분에 있어야 되니까 이 수들이죠. 자, P가 아닌 부분에 있어야 됩니다. P의 여집합에 있는 원소인데 그 원소 중에, 자, 두 번째 조건, 그 원소가 Q에 있지 않아야 돼. Q에 있지 않아야 돼 라는 얘기는 그 원소가 Q의 여집합 부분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Q의 여집합 부분에 있는 건 요 바깥에 있는 거죠. 육과 십. 그래서 정답은 육과 십이 됩니다.
그래서 자, 반례를 한 번만 조금만 더 정리를 선생님 한 번 더 하고 넘어가 볼까요? 자, 반례. P이면 Q이다의 반례는 P에는 있어요. 그런데 Q에는 없어요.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Q에는 없어요 라는 건 Q의 바깥에, 그러니까 not Q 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P에는 있어요. 그리고 Q의 바깥, Q가 아닌 부분에 있어야 돼요. 를 동시에 만족하는 P교 Q여를 만족하는. 어? 근데 P교 Q여가 뭐죠? 네, P차 Q, 즉 순수 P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에 있는 걸 우리는 반례라고 해. 그럼 방금 요 명제는 이제 not P이면 Q이다였죠. 자, not P이면 Q이다. not P이면 Q이다의 반례를 볼 거야. not P 부분에는 있어요. 그리고 그 원소가 Q에는 없어요. 이게 반례죠. not P 부분엔 있고요. Q 부분에는 없어요. 그런데 Q 부분에는 없어요를 뭐라고 해석하라고요? Q의 바깥 부분에 있어요. 즉 P 여 부분과 Q 여 부분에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에 있어야 돼요. 자, 드모르간 법칙으로 피큐, P 합 Q의 전체의 여집합 부분 했더니 뿅 육과 십이 있네요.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P와 Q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라고 하자. 자, 여기까지는 뭐 당연한 얘기죠. 이제 이때 명제 not P이면 Q가 참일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not P이면 Q가 참입니다. 자, 진리집합으로 표현하면 P의 여집합이 Q 집합 안에 쏙 포함되는 형태입니다. 자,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릴 거야 라고 하면 막 멘붕 터져. 자, 얘들아 그냥 이렇게 그리면 돼. 일단 작은 집합이 P 여집합이죠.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놓고 대부분 다 P라고 써요. 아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자, 이게 P의 여집합이야 그냥. 그럼 집합 P는 어디 있어? 자, 이 바깥에 있는 거. 이게 집합 P가 되는 거야. 그래서 P의 여집합이 어디? Q 안에 쏙 포함됩니다. 자, 요 부분이 Q입니다. 선생님이 만약에 영역마다 숫자를 하나씩만 일, 이, 삼 이렇게 적어 놓는다고 치면 P의 여집합의 원소는 바깥에 있는 거지? P 여집합의 원소는 일이죠. 일.
그럼 집합 P의 원소는 뭐가 될까요? 네, P 여집합이 아닌 거 바깥에 요거지, 요거. 이와 삼, 요게 집합 P의 원소가 되고 집합 Q의 원소는 일, 이가 되겠죠. 집합 Q 안에 있는 원소는 일, 이가 됩니다. 자, 일 번 P가 Q에 포함되니? 자, P는 여기 있고 Q는 여기 있는데 서로 포함관계 전혀 상관없죠. 이렇게 원소 나열법으로 봐도 상관없죠. 이 번 Q가 P 안에 포함되니? Q가 P 안에? 아니, Q와 P는 그냥 그냥 Q가 여기 있는 집합이고 P는 여기 있는 집합이라니까 전혀 상관없죠. 삼 번 P와 Q의 교집합. 자, P와 요게 P였어. Q의 교집합 부분은 네, 공집합이 아니라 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 됩니다. P와 Q의 합집합. P와 Q의 합집합. 어, 전부 다네. 네, 전체 집합 성립합니다. P랑 Q는 계속 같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가 아니었네요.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어떤 상수값을 구하기, 요거 시험에 나옵니다. 시험에 반드시 나와요. 수직선을 그릴 거예요. 두 조건 P와 Q에 대하여 P가 Q, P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자, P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건 P가 Q 안에 쏙 포함된다라는 거. <clears throat> 그런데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수직선을 그려야 됩니다. 자, P와 Q를 각각 수직선으로 그릴 때 작은 우산, 큰 텐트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자, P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수직선을 먼저 그릴 거야. 자, P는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A 플러스 일보다 작다예요. 마이너스 이와 A 플러스 일이 이렇게 있을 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A 플러스 일보다는 작다입니다. 자, 요 우산이 P 우산이죠. 근데 P가 Q에 포함돼야 되니까 이게 더 작아야 돼. Q가 이걸 덮어버려야 돼. 이렇게. Q 텐트는요, 마이너스 이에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는 작습니다. 자, 요게 Q 텐트가 됩니다. 근데 얘들아, 선생님이 하나만 너희, 너희, 너희 요거 하나만 좀 이해를 먼저 하고 가자. 만약에 x가 사보다 커와 x가 사보다 크거나 같아. 자, 요게 조건 P, 요게 조건 Q야. 뭐가 더 큰 집합이니?
X가 사보다 커요 라는 P와 X는 사보다 크거나 같아요 라는 Q가 있습니다. 뭐가 더 커요? 네, Q라는 집합이 P라는 집합보다 커지죠? 큽니다. 큽니다. 왜? P는 사는 없어. 그런데 Q는 사가 있어. 사를 제외하면 둘이 완전히 똑같은데 P에는 사라는 수는 포함시키지 않았고 Q에는 사라는 수를 포함을 시켰거든? 그럼 Q가 P보다 반드시 큰 집합이죠. 이렇게 어떤 같은 수에서 수직선이 만들어질 때 등호가 붙어있는 수직선이 조금은 더 큰 집합이 됩니다. 그러면 P가 X는 사보다 커, Q는 X는 사보다 커 이렇게 있어. 그럼 어때? 둘은 완전히 서로 같은 집합이 되면서 서로 같은 집합이라는 건 P가 Q에 포함된다라고 해도 참이고 Q가 P에 포함된다라고 해도 참이겠죠? 네, 둘 다 색칠이 되어 있지 않거나, 그러니까 둘 다 등호가 없거나 둘 다 등호가 있는 상태에서는 서로 같은 수가 되어도 포함 관계가 성립합니다. 자, 문제로 다시 돌아갈게요. 지금 P집합과 Q집합이 뿅 됐어요. 이제 이 두 수와 이 두 수를 각각 비교를 할 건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보다 작은 쪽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런데 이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랑 같은 수가 돼도 되니? 라는 질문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Q가 더 커야 되는데 Q는 등호가 있고요. P는 등호가 없죠. 색칠이 되어 있는 건 색칠 안 돼 있는 것보다 무조건 더 큰 거니까 얘가 같은 수에 이렇게 놓여 있어도 성립한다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되고 같아도 됩니다. 자, 요거 이해 안 되면 멈추고 선생님 부르세요. 자, 그리고 동시에 a 플러스 일이 사보다는 작아야 될까? 작거나 같아야 될까? 네, a 플러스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아도 됩니다. 왜요? 여기도요. Q가 더 큰 집합이고 P가 더 작은 집합인데 같은 수의 수직선이 놓여 있어도, 그러니까 사가 여기에서 이렇게 있어도 Q가 더 큰 집합이에요. 포함 관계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고, 자, 주의할 거 지금 세 가지 있습니다. 작아요 와 작거나 같아요 구분하라고 그랬어. 근데 요거는 작거나 같아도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여기도 A 플러스 이는 사보다 작거나 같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얘요. 쉼표를 찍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 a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a는 삼보다 작거나 같아. 그래서 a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답이 돼요. 자, 두 번째. 두 조건 P, Q에 대하여 not P면 Q가 참이 되는. 지금 여기는 P 조건을 줬는데 우린 not P를 찾아야 돼. 자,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not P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다가 되겠죠? 자, 조건을 보고 바로 이렇게 돌려도 되고 또는 수직선상에서 보자. 수직선상에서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를 부정하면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다가 되죠. 네, 요 부분이 지금 not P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ot P, P의 부정 조건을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not P면 Q이다가 참이다 라고 했으니까 또 수직선 그릴 거야. not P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플러스 삼보다는 작아. 자, 요게 not P, 즉 P의 여집합입니다. 요 수직선이 Q, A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A 플러스 육보단 작거나 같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A 플러스 육 이렇게 해서 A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A 플러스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요게 Q죠. 진리집합 Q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비교할 건데 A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되고 삼이 A 플러스 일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돼. 그런데 이게 작다와 작거나 같다 구분하자고 그랬죠. 자, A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일까요? 작거나 같다일까요? 만약에 A 마이너스 일이 여기가 아니라 요렇게 있었어. 요렇게. 그럼 누가 큰 거야? 얘가 큰 거잖아. 색칠돼 있는 게 또 큰 거라고. 근데 Q가 커야 된다니까? 얘가 더 커지면 안 돼. 그러니까 같으면 안 돼. 그냥 작다여야 돼. 자, 그리고 A 플러스 육은 삼보단 크겠죠. 그럼 크다 할까요? 크거나 같다 할까요? 자, A 플러스 육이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줘도 음, Q는 색칠돼 있고 P는 색칠 안 돼 있으니까 둘이 같은 수여도 된다고. A 플러스 육이 삼보다 크거나 같아도 된다고. 음, A 플러스 육이 삼보다 크거나 같은 수여도 됩니다. 네, 그래서 정리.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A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아. 결론 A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